드루이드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했던 거. 요즘은 뭐든 좋아. 근데 지금 타이밍이 딱 요즈를 내야 돼. 왜냐면은 요즈를 내야 돈을 벌거든. <laughs>
쌍수 도끼든 전사 나왔으면 좋겠네.
쌍수무기든 직업? 아, 근데 쌍수무기도 괜찮겠다. 라단처럼 쌍수무기? 아, 저 개인적으로 로엔대륙의 뮨히다카 약간 그 도끼무기나, 아, 예전에 뭐 쌍수도끼인가? 손도끼 든 캐릭이 하나 있었는데, 어, 바바리안 캐릭 같은 것도 하나 나왔으면 좋겠어.
바바리안 같은 거?
베른 북부 스토리 밑에 태양의 기사단 중에 하나가 도끼무기 쓰는 애가 한 명 있었던 것 같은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거든요. 그 라아르트 따까리 중에 한 명인데.
오, 야, 뭐야 이거.
어, 넣지 마, 넣지 마.
어, 조금 더, 조금 더, 삼만 골, 삼만, 그렇지.
난 안 해. 난, 난 안 해. 난 안 해. 난 안 해. 난 안 해.
오!
어, 난 안 해.
조금 더 할 수 있어. 조금 더, 한 번만. 그렇지, 그렇지. 잘 싸운다. 그렇지.
어휴, 아니야, 난 갈래.
안 돼.
<laughs> 칠십일 골? 그래도 이거 맛있지.
감사합니다. 아, 삼만 골까지 갔으면 좋겠는데. 그날만 기다렸수다. 걔가 도끼 든 애인가? 잘 기억이 안 나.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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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부, 쿠르잔 남부에? 북부에 뭔가 있었는데? 기억이 잘 안 나네.
테르나크 맞네요.
테르나크?
단장님, 테르나크.
아무튼 약간 그런 도끼 든 캐릭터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디붕이 스킨 중에 <laughs> 그 무기 아바타 중에 도끼가 있기는 한데 그런 거 말고 진짜 약간 도끼를 메인 무기로 드는 캐릭터. 근데 다음 캐릭이 슈샤는 안 나올 것 같잖아, 솔직히 말해서. 도끼 든 요즈, 야 그것, 그것대로 무섭다. 요즈가 겁나 해맑게 히히 하면서 도끼 들고 달려오면 개 무서울 것 같은데. 아, 근데 제약이 형이 연금술사는 아니다라고 한 거 보면은 요즈는 맞는 거 아니야? 굳이 그렇게 딕션으로 강조를 하는 거면? 나는 그래서 무조건 다음 캐릭 요즈 나올 것 같거든.
그래서 저는 환영술사가 신캐라 생각하고 있어요.
환영술사. 저희는 얘기할 때 그런 얘기 했어요. 약간 드루이드, 그래. 드루이드 같은 거 나왔으면 좋겠다, 요즈 쪽에서. 이런 얘기 했거든. 물론 도화가가 동물을 그리기는 하는데 걔는 붓으로 그리잖아. 그런 거 말고 진짜 동물이나 식물 같은 거 부르는 애들. 아, 드루이드는 남실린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아, 그렇네. 서머너 쪽이니까 그럴 수는 있겠다. 몽환 마법 쓰는 남실린? 아, 저것도 괜찮다. 몽환 마법. 그래. 그 거기 몽환에 홀린 애들 있잖아. 걔네들이 좀 깨어나가지고 몽환 마법을 배워가지고 그걸로 공격하는 거야. 저거 컨셉 괜찮다. 근데 남실린이라서 안 할 듯? <laughs> 요즘은 뭐든 좋아.
근데 지금 타이밍이 딱 요즈를 내야 돼. 왜냐면은 요즈를 내야 돈을 벌거든. <laughs> 요즈가 아바타를 겁나 사, 요즈 유저들이.
그건 그래.
평소님 그 맨날 말하지 않아요? 패치 들어오면은 스페셜리스트 유저들은 패치 노트 보는 게 아니라 아바타부터 본다고?
맞아. 아바타를 본 다음에 그 다음에 도화 게시판을 가. 그러면 거긴 염색밖에 안 하거든. 이제 한 두 시간 정도 지나면은 거기서 어떻게 염색했다는 게 한 게시글에 한 열 개 정도 올라와. 그 다음에 그거를 참고해. 그거를 참고해서 나도 이제 염색을 이제 봐. 그게 일상이야.
요즈는 돈이 된다니까.
분류가 좀 두 가지가 있어. 일단 아바타를 안 사는 사람 있고, 근데 이건 좀 소수야. 그리고 두 번째는 아바타가 나오면 일단 사. 그걸 입힐지 안 입힐지도 몰라. 그래가지고 그냥 종류별로 일단 다 들고 있어.
<laughs> 하지만 수영복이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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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수영복도 일단은 사놓고 있어. 언제 입을지 몰라. 그래서 내가 항상 신규 아바타 나오면은 한 삼 주 정도? 삼 주 정도 입고 난 다음에 그러고 얘기하잖아. 이번에 아바타 물리는데 또 딴 거 안 나오나면서 아바타 나올 때 됐는데 하면서.
요즈는 저런 저런 사람들이야. 일단 아바타를 많이 사잖아. 그러니까 이번에 요즈를 내서 확 땡겨야 돼. <laughs> 왜냐면은 얘네가 저번에 신캐 안 냈잖아. 그래가지고 이번에 아마 또 신캐로 어, 벌이를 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내 생각에는 어떻게든 요즈를 낼 것 같아.
근데 나도 그래. 왜냐면은 지금 요즈 쪽에서 피증 딜러가 없단 말이야. 이게 피증 딜러가 없어가지고 강술사 얘기 나오는 게 저게 막 시너지 딜러라서 약하다 그런 얘기 나오는데 차라리 그냥 피증 딜러 하나 만들어서 기성술사 묻힐까 하면서 그런 생각도 들었어.
음흠.
안녕.
배추아이.
아이.
안녕.
그런 것도 있고 솔직히 피증 딜러처럼 퓨어 딜러가 없잖아. 다들 클래스별로 하나씩 있는데, 그러니까 이번에 아마 나올 것 같아.
피증은 너무 많아 참아줘 개발자.
나도 개인적으로 제발 피증 안 냈으면 좋겠어. <laughs> 피증 좀 그만 내.
나도 차라리 반각이었으면 좋겠어.
어, 차라리 반각을 내, 제발. 제발 부탁이니까 제발.
근데 우린 피증 나와도 사실 그렇게 나쁘진 않아. 왜냐면 우리는 치적이 많은 거라 치적 말고 아무거나 나와도 상관없잖아.
배추님, 배추님 생각을 해봐. 여기 요즈 좋아하는 사람이 몇 명이야? 일단 누나 있지? 평소님 있지?
응, 응.
해마 누나 있지? 그러면 삼 피증짜리 그 대환장하는 시너지가 또 나올 수 있다니까? 우리 삼기상위로 일리아칸 갔던 것처럼.
아, 난 사실 요즘 뭐 먹어 나발이고 도화가 키울 거라 상관없긴 한데.
아 맞아, 나이스단 하겠다는 분들도 너무 많더라. 어, 이해는 돼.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같은 캐릭 하면 게임이 너무 재미없어가지고 저는 안 하거든요. 물론 되게 힘들어. 애초에 나이스단 하려는 거 자체도 보석 수급 때문에 다 나이스단 하는 거잖아 지금은.
얘네 내가 봤을 때 보석 수급량을 나중에 늘리긴 할 것 같아.
아 나도 그 생각을 한 게 이번에 로아온 하잖아. 그래서 로아온 하면서 뭐 개선 사항 같은 거 있잖아요. 업데이트 하면서 혹시나 이번에 일육사공 라인이라도 보석 수급량을 조금이라도 늘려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 당장은 힘들겠지?
당장은 힘들 것 같아. 어.
내가 봤을 때 빠르면은 그 내년 겨울 로아온데 그때 유저들이 전부 다 아예 삼 티 안 머물게 만들려고 얘네가 일을 좀 안 물고 좀 그럴 거야. 지금도 딱 그렇잖아. 올해 그 아크 패시브 나올 때 딱 그랬잖아. 이거 얘네 빠르면은 올해 겨울에 아크 이거 그냥 다 끼게 만들어버릴 것 같다면서. 근데 지금 진짜 그랬잖아.
대박이야, 방금 대박.
이게 내년 겨울 때쯤 보면은 진짜 삼 티 레이드는 다 뒤져 있을 것 같아. 그 저희 카멘까지 해가지고 다 뒤져 있어.
아, 근데 카멘이 이번에 골드 너프를 안 당할까? 난 그것도 좀 걱정인데.
아, 내가 봤을 때 당, 베이까지 당할 것 같아.
베이까지? 베이까지는 안 당하지 않을까?
이게 사공이 너무 많아가지고 딱 베이 커트라인 있잖아.
아이고 허리야.
하합에 해가지고 그런 선택지를 해서 사람들이 에기르를 가게 만들고 아크 패시브를 만들게 해. 그러면 다 죄다 육공 올라가 버리잖아. 그러면 사공 유저가 좀 줄어들고, 그리고 이제 에기르부터 해가지고
그치, 올려보내야 되니까.
베이를 깎으려면은 지금 아브 위 레이드를 하나 더 만들어야 그래도 깎는 게 납득이 되지 않아?
그건 이번에 만들겠지 당연히.
출시가 돼야 깎는 게 납득이 되지 않아? 왜냐면 지금 상위 레이드 두 개만 멀쩡한 거고 베이까지 싹 다 너프되면은 골드 갑자기 수급량이 너무 확 줄지 않나?
골드가 수급되는 양으로만 생각하면은 베이까지 줄어버리는 게 맞아. 이게 일주일에 한 몇 천만 골드가 나오거든. 지금 사공 라인들만 저기서 해도 그게 솔직히 말이 안 돼. 그 몇 천만 골드가 전부 다 강화로 소진하냐고 하면은 솔직히 아니긴 해.
사막에 골드 너프 할 때 재련 비용 완화도 같이 하는 편이라. 아 근데 난 저것 때문에 베이는 안 될 것 같은 게, 왜냐면 얘네가 일육사공 위에부터는 아직 절대 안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적어도 베이까지는 골드 너프는 안 할 것 같고, 해봐 많이 해도 하키까지 할 것 같은데, 정말 많이 해도.
베이까지 해버리고 베이에서 저거 할 것 같아. 그 무초 가격을 업- 저 뭐야 완화시킬 것 같아. 일단 카멘 사키는 무조건 될 것 같고.
카멘 하키를 너프를 해서 베히랑 차별화를 해서 그냥 베히를 가게 만들려고 오히려 십육 인을 더 가게 만들려고 약간 베히만 남기고 다 철, 쳐낼 것 같기도 하고.
응.
유입이 어쨌든 계속 들어오잖아. 뭐 많지는 않겠지만 옛날에 비해서. 근데 그 유입들도 결국엔 베히모스를 가야 되잖아. 그러면 거기에 가는 인구수가 어느 정도는 유지를 해야 되니까 아마 그래서 베이는 조금 유저 풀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너프를 안 하지 않을까?
근데 결론은 뭐,
까봐야 알지? 아니 그냥 뭐 심심하니까 얘기해보는 거지 뭐 하나씩.
아, 나는 이번에 다 됐고 진수성찬. <laughs>
기대해봐야죠. 그거는 뭐 줄지.